교수 귀하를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예수인의 교회 구호지킴이 본부로 추대함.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제일일구 구호지킴이 총재 박민정 장로 대표회장 주기자. 예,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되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 구하라. 너희가 만일 돈을 탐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이루자 자유민주 남북통일 지키자 대한민국 국교 땅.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고 내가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리고 그때에 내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멘.
네. 네.
그런 걸 다 버리고 오셔서 제가 너무나 기뻤어요.
이철영 교수님.
예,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사진 다 같이 찍어요.
예,
우리 자 찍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철영 교수님, 예, 자, 그냥 예,
자, 불러보시면 네, 임명장 이철영 교수 귀하를 운영회장으로 임명함.
예.
이하
목사님이시고 현재 서울대학교 교수님이세요.
네.
그런데 정말 훌륭하셔요. 자,
이순례 목사님.
이순례 목사님,
이순례 목사님.
네. 네, 임명장 이순례 목사 귀하를 해외 홍보 운영회장으로 임명합니다.
할렐루야.
신명자.
내가 오늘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이쁘게 하고 올걸 그랬어요.
저도.
신명자 권사님, 예, 자, 그래서
네, 네, 임명장. 네, 임명장 신명자 권사 귀하를 홍보 미용 선교사로 임명함.
할렐루야.
네,
오늘 너무 기쁘다. 예, 진짜 예. 안 되신.
금호순 권사님.
예, 감사합니다.
김효순 목사님.
네, 나왔어요.
금, 금호순 권사님 나오십시오.
아니, 나오, 나오, 나오.
하나님이, 예, 제가 조금 부족한 사람이지만은 하나님이 저를 쓰시려고, 예, 눈을 밝혀주셔서, 예, 이곳저곳 두루 살피며 일을 하게 합니다.
네.
예, 제가, 예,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임명받은 사람은 길이 열려요. 예, 할렐루야.
아멘.
임, 임명장 금호순 권사 귀하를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운영회장으로 임명함.
자, 예, 할렐루야. 예, 우리 교수님.
할렐루야.
유송영 목사님, 유송영.
유, 우리 송구영 신예배 드리고 송영, 주님께 송영을 바친다고 하는 저 이름을 딱 들고 내가 어머 하나님이 이분을 지켜오셨구나 이랬는데 진짜 지켜오셨나 봐요. 유송영.
네, 임명장 유송영 목사 귀하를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기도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해 주세요. 아멘. 예, 감사합니다.
홍기동 목사님.
홍기동 목사님, 얼른 뛰어나오세요.
홍기동 목사님 나오십시오. 예. 또 하나 또 두 개 있지. 본인의 이사가 관계없이 나는 그냥 심부름하는 사람이에요. 자, 목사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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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임명장 홍기동 목사 귀하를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운영회장으로 임명함.
할렐루야. 예. 예, 소리 없이 이번에 이걸 이걸 누가 먹어 돈 가, 돈도 자기 돈 내고 와서 찍었어요. 그래야 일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네, 주슬기 선교사.
자, 감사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예. 누구지요?
주슬기.
주설기 선교사.
사진 좀 누가 찍어주세요.
아이고, 이쁜
네, 임명장 주슬기 선교사 귀하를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영상부장으로 임명함. 내용은 같습니다.
영상 선교사 부장.
네.
자,
사진.
누가 하나 찍어주시오.
비밀
아, 피디 하라고?
네.
또 야를 피디 하라고?
네.
우리 저기 어 여기 그 누구지?
다, 다,
서윤수, 서윤수.
서윤수.
또 우리 여기 저기 누구야? 김영자. 예. 이게 지금 두 사람이 빠졌어요. 여기 오셔요, 오셔요.
일단
일단 받는 걸로 합시다. 예.
그 이명관 장로도
여기 이명건 장로님 우리 여기 단체 원래 총무님이셔. 예, 총무국장이에요. 여기 우리 서윤수 여기 저기 뭐 시 잘하지요.
네.
네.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교만하고 이런 대한민국의 최고 잘하는 사람들, 세계적인 시인도 저한테 많아요. 나는 그런 거 안 해요. 일하는 사람, 할렐루야. 그 사람을 쓰는 거예요.
아멘.
충성하는 사람을 쓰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 봉사부장으로 할렐루야.
아멘.
예, 그리고 저기 거기 설, 열어보세요. 거기 성경책이 있어요. 어, 그거 두 개 가져왔어요. 왜냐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밥을 담당을 해줬어요.
아멘.
내가 그래서 이걸 준비했어요. 음.
네, 주의 눈은 다 살피잖아요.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부탁해요. 이제 봉사부장 이제 내년부터는 내가 이제 좀 맡길래요.
아멘.
그렇다고 해서 손 놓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저기 우리 저 누구지 이름 뭐야? 이순례 고자. 저기 하나 더 가져와. 그거 하나 더 가져와. 아홉 분을 아홉 끼를 설교를 하시, 이, 이 설거지를 하시는데 이거 설거지 봉사상이야. 나 대한민국에 이런 목사는 처음 봤어요. 근데 제가 실전에 뛰잖아요. 통반장을 내가 다 하거든요. 나 많이 울어요. 깻잎 묻혔는데도 내 눈물이 들어갔어요. 반찬하는데 우리 권사님 눈물이 들어갔어요. 아홉 개 목사를 대한민국에 저를 이 일일구 기도회 단체에 다녀가는 게 오천 명이 넘어요. 주록자를 아는 사람이 아마 대한민국에 일일구 소리만 나고 독도 소리만 하면 주록자 생각난대요. 근데 설거지 아홉 개를 한 번도 빠짐없이 노타치 자기 혼자 다 했어요. 상 드릴만 하지요.
아멘. 하나님 예찬에 너무 감사해서 언제든지 저는 설거지 담당하고 싶어요.
예, 제가 저 위에 성경책이 저 똑같은 게 없어가지고 어, 어, 전부 다 이 영웅 교수님도 제가 이번에 상을 하나 드리고 싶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성경 아까 보니까 작은 거밖에 없더라고. 우리 김영자 강도사는 설거지를 하고 일을 하고 하는데 저기 같이 도와주시는 모습이 참 아름다웠고, 또 우리 심, 신명, 신명자 권사님도 다 도와주시는데 너무 아름다웠고, 우리 저기 누구지? 이명은 장로님은 장로님 따라다니면서 그냥 주선하시는 걸 보고, 또 우리 여기 저 권사님들은 오셔서 조용히 조용히 아무 소리가 없어요. 한 분 한 분을 제가 칭찬을 하나님께 다 올렸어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제 기도는 아까 우리 이철영 교수님 기도와 똑같아요. 아까도 내가 누구누구 왔습니다 얘기하죠. 아버지 제가 누가 와서 이렇게 했습니다. 누군 이걸 버리고 이렇게 하러 왔습니다. 누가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기도 많이 할 시간 없잖아요. 그렇지요? 내 길에 가다가 막 이렇게 뚱뚱한 사람이 보이면은 하나님 저 사람 불쌍히 여기고 저 좀 살 좀 빼주시고 아프지 않게 하시고 저 영혼을 구원하시고 그러나 우리 집안에는 자손 천만대 저런 일이 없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거 기도예요. 지나가는 사람 불쌍하면 다 그거 기도라고요. 기도하면 뭐 꿈의 환상과 예언과 이거 받다가는 그런 사람은 거의가 다 교만에 차 있어요. 오늘 설교 말씀 참 은혜였지. 왜? 이걸 들으려고 내가 끝까지 다른 때 같으면 난리 나버렸어. 그냥 그대로 칼질하는데 이상하게 오늘 내가 뒤를 넘어가더라고. 한 분 한 분 제가 주님께 다 올려드렸고요. 여러분 뭐 이철영 교수님이 너무 좋은 일을 김관우 선생님을 맡아주셨어요. 그 사람을 혼자 내버려 뒀으면은 그런 은혜를 못 입어요. 누구든지 우리가 가이드가 필요하지요. 영적 가이드 역할을 잘 해줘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윤재봉 목사님 여러분 어마어마한 큰 집회 놔놓고 못 온다고 그러는 목사님 대표회장님 어떡하죠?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다. 그 집회가 중요하냐 나라가 중요하냐 생각해 보시고 좀 하십시오. 딱 그거 한마디였어. 국토를 지키는 일이 일 년에 한 번이야. 여기는. 그것도 일 년에 한 번이야. 이만 명 집회래요. 뭐 이천 명? 이만 명? 이만 명. 딱 캔슬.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 함으로 통해서 원래 하나님이 이 윤재봉 목사가 이렇게 왔으니까 하나님이 보상하십시오. 할렐루야. 엄청난 하나님의 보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낮은 데부터 일해야 됩니다. 내가 저기 어디지 그 성, 성남에 어디 뭐 세계 선교방송에 설교하는데 계단에 올라가는데 막 배치고 하고 막 엉망진창이야. 근데 여자들이 그냥 눈 붙이고 막 이쁘게 입고 있어. 난 그날 그거 설교하고 싶지 않아. 니들 도대체 너희들이 뭐 하는 애들이냐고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 분을 삭히고 딴 쪽으로. 그리고 하나님 거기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만 하고 왔는데 어떻게 저기 인천 작전동으로 이사 갔어. 그 사람들은 내가 뭐 하고 오는지 몰라. 하나님이 나를 일을 무겁게 시키니까 제가 가는 곳마다 성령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가는 곳마다 문제가 해결되고 병든 자가 치료받고 눌린 자가 자유함을 얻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아픈 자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여기 한국교회의 준옥자 목사를 만나면은 뭔 일 어떻게 해서 저 사람을 통해서 이용해가 길을 열까 하면 내가 딱 오면 하면 벌써 영적 레마가 오잖아요. 그러면 그냥 한참 건절시켜놔 버려요. 엊그저께 삭발했다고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 삭발, 삭발은 하나님의 법에 맞지 않다. 그러나 너희들을 위해서 한다면은 이거는 뭐예요? 너가 하지만은 이 법은 통과될 거다. 통과돼 버렸잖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성경의 법대로 가야 돼요. 성경 법대로 금식하고 기도했다면 하나님이 그걸 막아줬을 거예요.
네.
삭발한대요. 자기를 위해서 어 해라. 머리 홀랑 갖고 와서 서울역에 나오라고 그랬어. 내가 그래 집에 가발 있는 걸 하나 갖다가 머리 덮어 씌워줬어. 이렇게 하고 다니지 마라. 중들이 활개를 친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섬겨야 되고 내가 지도자가 되려면 내가 죽어야 되더라고요. 그치요?
아멘.
목사는 뭐 하는 게 목사냐? 목숨 거는 게 목사야.
아멘.
이순례 목사가 목사잖아. 목숨 걸고 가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여기 통성기도 여러분 이십 분 삼십 분 얼마나 힘드는지 내가 통성기도 사십 분 한번 해봤어. 창자 끊어지는 것 같아. 나중에 옆구리도 다 아파요. 근데 성령의 은혜가 주어지니까 윤지봉 목사님 참 이끌어 오시지요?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다 갖다 보세요. 오번에 되게 뜨거웠어요. 그렇지요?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너무 아름답게 쓰여졌잖아요. 그렇지요? 우리 독도 십일 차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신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드려요. 자, 이거는 역경의 열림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에, 박경진 장로님이 쓰신 겁니다. 이것을 설교 전도사님, 설교사님 한 분, 한 분 다 한 권씩 드리세요. 그 전도 여기 스무 권인데 오늘 오신 분에게 나 한 권 더 필요하다면 남편이 있으면 남편 주세요. 예, 다 가져가셔서 예, 제가 스무 권만 달라고 했어요. 스물여덟 명, 여섯 명인데 스무 권만 달라고 했어요. 예, 오늘 여사 이거 전도용으로 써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계속 뭐예요? 제가 그랬지요. 하나님이 일하니 우리 일해야 된다고 그랬지요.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해야 돼요.
네.
팔월 십오일 날 또 우리 여기 어느 뭐 양재동 어느 숲에 거기서 이해라 목사님이 거기서 기도회를 하는데 거기에 원래 설교를 날로 시키려고 해보려고 하다가 내가 인원이 많이 없고 돈을 이렇게 섭외를 못, 난 돈 주고 설교 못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저를 나라와 민족의 일 번 기도로 시켜놨대요. 여러분 시간이 있으면은 내가 문자는 공지는 올려놓을게요. 우리 일일구 기도에서 이십 명 간다고 했어요. 올 수 있으면 오시고, 어, 제가 아침에는 팔월 십오일 육영수 여사 돌아가신 날이죠. 그날은 내가, 예, 이제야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영 이사장하고 저는 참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이 되고 그래도 한 번도 나는 예, 가까운데 전방 뭐 오천 미터 이상도 나는 멀리 있습니다. 국회의원 할 때 제가 그 사무실에 가서 예, 갔더니 목사님 뵈니까 어머니의 잔상이 떠오른다고 눈물을 짓고 자기가 차 한 잔을 타줬어요. 어떤 여자 목사는 거기 가서 어떻게 하면 육영재단을 먹어버릴까 생각을 했는데 사람의 마음은 그 얼굴에 빛이 나와요. 그런 이유로 나는 한번 손잡고 사진 찍, 사진 찍은 거 있어요. 하나도 저는 외부에 안 드러내요. 박근영 씨는 가끔씩 제가 만납니다. 네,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제가 그에게 예수가 통일교에서 새로운 어떤 사람하고 결혼했잖아요. 예. 했던가 왜 잘못됐다 하지 말고 아 잘하셨다고 잘하시 그러나 어떻게 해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다. 내가 요, 요 찻집에 가가지고 계속 예 목사님 잘 알겠어요. 걔는 왠지 지금 원더우먼이 돼서 가방 드는 걸 얼마나 잘 뛰는지 몰라. 내 가방까지도 들어줄 정도가 그렇게 기운이 날래요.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에 대한 은혜를 알아야지. 박정희 대통령 은혜를 알아야 되겠죠. 아홉 시에 예, 그 주, 어, 어디에 동작동 국립묘지에 제가 그동안 한참 안 갔는데 이번에는 제가 가려고 생각해요. 가서 아홉 시에 가서 빨리 꽃만 꽂고 빨리 나와가지고 열한 시에 양재동 쪽에 그 예배, 팔일오 예배 드리고 오후에는 예, 우리 일일구에 헌신하는 또 김원진 목사님이 아, 뭐 무궁화를 달고 뭐 여성 천사로 뭐, 아, 천사 같은 거 우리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우리 어렵지만 목사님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래 알았다. 우리 일일구에서 내가 십만 원만 지원해 줄게. 네, 무궁화 한 송이에 이만 원 뭐 모자 쓰고 뭐 그때 모자 쓰고 뭐 다 가고 모자 안 써도 된다고 그랬나. 네, 그래서 십만 원만 지원해 줄게. 그래서 가발도 갖다 덮어 씌워놨고 <laughs> 몇십만 원도 줘야 되고 제가 돈이 엄청 많이 있어야 돼요. 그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앞으로 많이 주실 거예요. 예, 따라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소유의 복을 주시고 나누는 복을 주십시오. 나눌 수 있는 재물을 달라고 하세요. 할렐루야.
육영재단이 육십만 평이죠. 육만, 육십만 평이나 돼요, 여기가. 내가 거기에 어, 이십 년 전에 거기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리고성 기도회를 드렸습니다. 어, 그런 긴 말 다 하면 어렵고, 거기서 마귀들을 대적하는 걸 쫓아내고, 그때 그 사람이 나에게 육영재단에 백 평 가까운 사무실을 목사님 여기서 도와주세요 해서, 너 나는 조그만 교회에 성도 한 사오십 명 데리고 하는데 내가 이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 당신이 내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필요하다. 세례까지 받고 그걸 영접해 준다면은 내가 당신을 위해서 자주 와서 해주겠다. 그걸 거절했어요. 하나님이 거기서 나는 점수 땄어요. 어마어마한 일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어, 오늘 그만큼 귀한 역사는 후일에 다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의 발자취가 순례 목사 잘 만났어. 내가 순례자야. 아니고는 이렇게 하러 다닐 수가 없어요. Jesus prayer walking, 그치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러 다니는 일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신 거예요. 나는 여기 기도문에도 내가 컴퓨터에 딱 앉으면 아버지가 다 주셔. 다 주는 걸 써요. 날 잘못 건드렸다가는 어떻게 해요? 저기도 동영상 찍지 마요. 나를 잘못 건드렸던 어떤 분이 세금 사찰을 받아버렸어. 후원한다고 약속해놓고 안 해버려. 예. 왜? 날이 아니라 아버지. 여러분 아버지의 짐을